안녕하세요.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 강사 티처 조입니다. 여러분, 일 년치 인강을 등록하거나 일 년치 앱 같은 거 결제하셨죠? 근데 그거를 안 하고 방치해 둔 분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. 물론 돈이 아까운 것도 있지만 내가 결제하고 열심히 하겠다고 계획했던 걸 안 하고 방치해 뒀을 때 아, 나는 영어가 안 되나 보다 라는 좌절감을 느끼는 게 더 큰 부작용입니다. 그럴 때 특효약은요, 바로 영어 문장을 접하는 거예요. 진짜 영어에 정면 승부하게 되면 그런 좌절감이나 나는 안 될 것 같아 라는 것들이 조금씩 사라질 겁니다. 바로 영어식 사고 문장 세 가지를 볼게요. 첫 번째는 소변 참으면 안 돼 라고 말했습니다. 결국 소변이 뭔지 참다가 뭔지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단어로 사고하는 것보다 아주 쉬운 기본 단어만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요. 두 번째, 명품에 대해 빠삭해요. 빠삭하다는 건 무언가를 잘 안다는 거죠. 이건 또 영어답게 어떻게 표현했을까요? 세 번째는 내년에 대학 가기 힘들 것 같다. 힘들다가 나오는 순간 뭐 hard, difficult 이런 기본적인 단어가 떠오를 텐데 영어식 사고를 풀면 또 다른 방식도 가능하거든요. 그 다른 방식이 정말 원어민이 자주 쓰는 말입니다. 오늘 영어식 사고 딱 세 문장만 기억하셔서 내가 지금 결제해놓은 인강이나 앱을 다시 한번 시작해볼 에너지를 얻기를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소변 참으면 안 돼 라고 아빠가 자녀에게 하는 말입니다. 미국에서는 자동차로 이동하는 시간이 꽤 길잖아요. 그래서 되게 자주 쓰는 말인데요. 참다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? 되게 막 어려운 단어가 떠오를 것 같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. 바로 Can't you hold it? 이렇게 썼어요. 아, hold로 다 표현을 해버렸네요. 제가 hold에 대해 조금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hold는 대부분 잡다라고 알고 있는데요. 잡다가 아니라 쥐고 있는, 잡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. 잡다는 정말 딱 그 잡는 일회적인 동작을 말하는 거고, 쥐고 있거나 잡고 있는 건 계속 그 동작 상태가 유지되는 걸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쓰는 의미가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려고 하는데 딱 잡아줄 수가 있겠죠. 마지막에 누군가 들어오라고. 그럴 때 어떻게 써요? Hold the elevator 라고 씁니다. Hold the lift 라고 하기도 하고요. 그럼 딱 한번 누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딱 누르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. 이게 쥐고 있거나 잡고 있는 겁니다. 또 하나는 우리 숨을 참는 상황이 있잖아요. 수영할 때 코를 막고 숨을 참거나 그럴 때 숨 참다 영어로 뭐예요? Hold your breath가 되겠죠. hold가 한번 숨을 딱 멈추는 게 아니라 멈춘 상태로 쭉 유지하고 있는 거죠. hold와 조금씩 친해지고 계신가요? 그래서 소변 같은 것도 한번 딱 멈추는 게 아니라 쭉 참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, 숨, 소변 이렇게 딱 세 가지를 가지고 hold를 기억하면 이 영어식 사고 문장을 까먹지 않을 거예요. 참고로 음식 재료를 뺄 때도 그 음식을 넣으려고 하는데 넣지 말고 그냥 쭉 잡고 있어라 라고 해서 hold the onions, 양파를 넣지 마세요 라는 것도 쓸 수 있으니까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세 번 읽어볼게요. Can't you hold it? Can't you hold it? Can't you hold it? 두 번째, 뭐뭐에 대해 빠삭하다, 잘 안다는 거겠죠. 잘 안다는 건 뭐 know well 이렇게 쓸 수 있겠지만 영어답게 풀어가는 하나의 패턴이 있습니다. 이 패턴을 익혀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I know more about luxury goods than anybody. 아, 나는 안다. 더 많이 아는 거죠. 자, 누구보다 than anybody. 어느 누구보다 더 많이 안다. 그럼 이 luxury goods, 이 명품, 요 자리만 바꿔 끼면은 이 말을 정말 수십, 수백 가지 문장으로 응용할 수 있겠죠. 나는 명품에 대해서 다른 누구보다 더 많이 잘 안다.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의미나 해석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걸 내가 정말 쓸 수 있느냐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. 여기서 제가 영어식 사고를 기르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. 바로 이런 태도로 영어식 사고 문장을 보는 겁니다. Read like a writer, read like a speaker. 무슨 말인가요? 영어를 읽었을 때 내가 이걸 마치 써야겠다 나중에, 내가 이걸 마치 말해야겠다 나중에 라는 걸 염두에 두고 영어 문장을 읽는 거예요. 해석이 됐다고 쉥쉥 단어 모르는 거 없다고 휙휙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, 내가 진짜 이걸 쓸 수 있는가 라는 관점으로 영어 문장을 보시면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장도 I know more about luxury goods than anybody 해석하고 땡이 아니라 요 자리를 바꿔서 아, 무언가를 잘 알 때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라고 이해하는 거죠. 뭔가 어떤 특정 분야에서 an expert in that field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 부분을 내가 정말 잘 안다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. 그럼 여기에 뭘 넣을 수 있을까요? 친구 중에 이민에 성공한 사람이 있다면 She knows more about the visa process than anybody. 이 비자 과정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할 수 있겠죠. 누구보다 잘 안다. 또 내 아들이 기차를 너무 좋아해요. 기차에 관해서라면 굉장히 빠삭하다라고 할 때는 My son knows more about trains than anybody. 여러분도 무언가 하나에 대해선 빠삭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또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 읽어볼게요. I know more about luxury goods than anybody. I know more about luxury goods than anybody. I know more about luxury goods than anybody. 세 번째 영어식 사고 문장은 내년에 대학 가기 힘들 것 같아요 라고 했어요. 힘들다 하고 나오는 순간 형용사가 바로 떠오르죠. 뭐 hard나 difficult 같은 거. 근데 이거 말고도 되게 쉽게 구어체에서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. 정답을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 너무 쉬워서요. 자, 어떻게 썼어요? I don't know if I can go to college next year. 아하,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요겁니다. I don't know if. 이 패턴을 아는 게 중요해요. 여기서 if는 만약이 아니라 whether의 의미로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이죠. 직역하면 내년에 대학교에 갈 수 있을지 아닐지 모르겠다는 거예요. 그 말은 대학교 가는 걸 확신하지 않고 불안하고 자신감이 없고 뭔가 쉽지 않다는 게 깔려 있는 겁니다. 그래서 I don't know if I can go to college next year, 이런 I don't know if라는 패턴이 이런 뉘앙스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엊그저께 운전면허를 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아닙니다만, 그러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운전해서 가는 게 저에게 어렵겠죠. 근데 어렵다, 힘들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운전할 수 있을지 아닐지를 모르겠다. 이게 즉 어렵다는 거잖아요. 그럼 어떻게 표현할까요? I don't know if I can drive from Seoul to Busan. 서울에서 부산까지 운전하는 걸 내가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다. 즉 어렵다, 힘들다란 말을 이렇게 돌려서 표현하는 겁니다. 어때요? 그냥 에이고 이게 무슨 영어식 사고 문장이야, 해석 쉬운데 라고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 말을 잘 못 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말을 할 수 있나 쓸 수 있나의 관점으로 이 문장의 가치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 읽어볼게요. I don't know if I can go to college next year. I don't know if I can go to college next year. I don't know if I can go to college next year. 빠르게 세 문장을 복습해 보겠습니다. 소변 참으면 안 돼. 동사 뭐 떠올리세요? Hold 기억하시죠? 명품에 대해 빠삭하다. 그것에 대해서 누구보다 더 많이 잘 안다고 했었죠. 그래서 know란 단어, more about than anybody 이런 표현이었고요. 내년에 대학 가기 힘들 것 같다. 역시나 I don't know if 요 패턴을 가지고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붙이면 되는 겁니다. 바로 정답을 볼게요. Can't you hold it? I know more about luxury goods than anybody. I don't know if I can go to college next year. 벌써 열한 번째 영상인데요. 제가 리스트를 만들어 놨으니까 꼭 복습해 보시고 답글에다가 직접 이거를 타이핑 해보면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당연히 세 번 이상 중얼거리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혹시나 영어식 사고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. 제가 영어식 사고를 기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아주 핵심만 간추려 놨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 강사 티처 조였습니다. 여러분의 영어식 사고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